안녕하세요. 마이크로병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무릎을 다쳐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절실히 느낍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산책을 할 때, 또는 아이들과 뛰어놀 때 무릎은 우리 몸의 움직임을 책임지는 핵심 관절입니다. 하지만 무릎은 운동이나 노화, 반복적인 사용으로 인해 쉽게 손상될 수 있어 적절한 치료와 재활이 중요합니다. 특히 무릎 관절 내 구조물에 이상이 생겼을 경우 관절경 수술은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회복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무릎 질환은 퇴행성 변화, 스포츠 손상, 외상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무릎 질환으로는 반월상 연골 파열, 전방 십자인대 파열, 연골 손상, 활액막염 등이 있습니다. 무릎을 구부릴 때 통증, 계단 오르내릴 때 뻣뻣함, 뚝소리와 함께 무릎이 잠기는 증상, 무릎의 붓기와 심한 통증, 활동 시 무릎이 꺾이거나 흔들리고 지속적인 통증과 움직임 제한이 온다면 무릎 질환의 증상에 해당되는데요. 초기에는 단순한 통증이나 불편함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점차 무릎이 붓거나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심해지고 무릎이 꺾이거나 힘이 빠지는 느낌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초기에는 가볍게 느껴지더라도 방치할 경우 관절의 퇴행을 앞당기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어요. 따라서 정확한 진단과 조기에 적절한 치료, 그리고 맞춤형 재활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릎 관절경 수술은 피부를 크게 절개하지 않고 직경 약 오 밀리미터 정도의 가늘고 긴 관절 내시경을 무릎 관절 속에 삽입하여 내부 상태를 직접 보고 진단과 치료를 동시에 수행하는 수술입니다. 최소 침습 방식으로 통증과 출혈이 적고 회복 속도가 빠른 것이 장점으로 반월상 연골이나 인대, 연골을 다듬거나 봉합하며 회복이 빠르고 흉터가 거의 없어 일상 복귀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 시간도 비교적 짧고 환자의 부담이 적다는 점에서 매우 효과적인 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릎 관절경 수술만으로 통증을 완전히 없애거나 기능을 완벽하게 회복할 수는 없습니다. 수술 후 재활치료는 무릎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회복시키고 관절 주변 근육의 근력을 강화시켜 재손상을 예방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초기에는 부기와 통증을 가라앉히는 물리치료를 진행하며 이후 보행훈련, 근력운동, 균형감각 훈련 등 점진적인 운동을 통해 일상 복귀를 목표로 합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정형외과 전문의와 재활의학과 전문의가 긴밀히 협진하는 관절 전문병원입니다. 최신 관절경 장비 도입으로 더욱 정밀하고 안전한 무릎 수술이 가능하며 마이크로병원은 환자에게 최상의 의료를 제공하기 위하여 몇 가지 특별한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그 대표적인 시스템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전문의 응급수술 및 진료와 분야별 전문의 협진 시스템으로 적시에 환자 맞춤형 의료를 제공하며 환자 중심의 원스톱 진료 시스템과 응급 상황에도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응급진료 시스템을 구축하여 환자에게 안전하고 신속 정확한 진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지정회복 기재활의료기관인 마이크로 재활병원과 진료 연계를 통하여 수술 환자에게 효과적인 전문 재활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병원급 최신 의료시설을 갖춘 다섯 개의 무균 수술실을 확장 오픈하여 환자들에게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의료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최신 관절경 수술 장비와 함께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협진 시스템을 통해 진단, 수술, 재활을 한 건물에서 원스톱으로 제공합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 일일 맞춤 재활을 진행하며 수술 후 빠른 일상 복귀를 돕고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 분석과 빠른 회복을 위해 청주 관절 전문 마이크로병원에서 조기에 진단받고 건강한 무릎을 지키세요.